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추잡맨!
안녕하세요, 추잡맨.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2022년이 밝아왔습니다.
밝았습니다.
이번 연도 여러분 건강하시고 추잡맨 많이 사랑해주시고 좋아요, 구독 많이 지인분들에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연도 열심히 하는 추잡맨 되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두 번 잘했어.
네, 여러분 작년에 추잡맨 2021년 첫 영상 혹시 기억나십니까? 저희가 매년 저희 가족 정통으로 목표를 3개씩 말하는 영상이었을 텐데요. 이번 연도 그 전통을 지키러 다시 나왔습니다. 자, 오늘은 게스트로 일본에 계신 우리 추잡맨 마더, 추잡맨 파더 함께 계십니다. 인사 부탁드립니다.
짜잔!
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럼 일단 저희가 작년의 목표를
뒤돌아볼까요?
작년의 목표를 뒤돌아보면서 이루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시죠. 먼저 Y부터 갈까요?
네.
네, 그러면 네.
저는 일단 맨 처음 그 목표, 제일 중요했던 목표부터 갈게요. 왜냐면 임팩트가 너무 세면 마지막에 너무, 네.
네, 아프니까. <laughs>
<laughs> 일단 결과부터 얘기하면은 하나도 성공한 건 없어요, 목표를.
아,
그래도 반반씩은 갔습니다.
와, 반반씩.
일단 네. 그게 합치면은 50%, 네, 그렇죠.
그러면 반이네요. 50%네요. 네.
근데 50%는 이제 100%의 반올림 되니까 이제 한 거죠.
아, 그런 마법의 수학을, 아, 독일에서는 그렇게 배우시는군요.
<laughs> 일단 첫 번째는 독일어에서 1바퀴.
네.
근데 이거는 시험에서 1바퀴였는데 못했어요.
시험에서 가장 좋았던 점수가 뭐였죠?
3. 그래도 뭐 나쁘진 않죠.
아, 그래도 6에 비하면 그냥 뭐, 좋죠.
<laughs> 두 번째는 책 많이 읽기.
네. 책을 몇 권 읽으셨죠?
그러니까 다 읽은 책은 없어요. <laughs> 근데 읽기 시작한 책은 진짜 많아요.
읽기 시작했다는 게 대충 어느 정도까지 읽으신 거죠?
이제 3페이지에서 20페이지 정도를 말하는 건데,
아, 저 그 책에 대한 기억나는 얘기 하나 해도 됩니까? 그 추잡맨 Y가 책을 읽겠대요. 그래서 이따만한 두꺼운 책을 저는 사전인 줄 알았어요. 읽은데요. 근데 맨날 읽더라고요. 근데 한 일주일 지나다가 저한테 말하는 거예요. 헉, 일주일 지났는데 인트로밖에 못 읽었어. 그러니까 책 <laughs> 거기 본문은 시작을 안 한 거야 아직. 그거 뭐 깜짝 놀랐어요.
아니, 어느 나라 말로 되어 있는 책이에요?
한국어요.
그러니까 한국어로도 읽고 독일어도 읽었고 일본어도 읽었는데, 그러니까 문제점이 하나씩 있어요.
역사책?
그 나라 언어마다.
네.
이제 일본은 한자가 너무 어렵고 한국어는 제가 그 역사책밖에 없어요.
아,
집에 있는 한국어 책이.
네.
근데 네, 근데 약간 좀 모르겠어요.
근데 만화처럼 돼 있어서 재밌을 것 같아요.
뭐라고 하는지. 그리고 독일어 책은 이제 그러니까 뭐라 하는지 모르겠는데 뭐 찾아보는 재미가 있죠.
더 뭐라 하는지 모르겠죠?
왜냐면 새로운 단어고 학교에서도 막 자주 듣던 단어가 나오기도 하니까.
아, 그쵸. 음,
근데 뭐 재밌진 않아요.
아, <laughs> 책이 일단 재미가 없었다.
<laughs> 네네. 결론.
결론적으로 책을 읽었는데 내용을 파악을 못했다는 <laughs> 얘기잖아요.
아니요, 근데 그 내용은 다 알고 있어요. 그 인터넷 찾아보니까 나오더라고요. 한 3줄로 해가지고. 그거는 요점 정리는 다
아, 요점 정리를.
아,
읽었어요, 그래도. 근데 시작은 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인정을 해주셔야죠.
시작하면 반이잖아요.
그쵸.
네. 아무것도 안 하면 반이니까. 반반 해가지고 이제
반반 100%죠.
근데 어느 나라 말로 나오는 그 책을 제일 편하게 읽을 수 있을까?
없지 않아요.
독일어죠. <laughs>
<laughs>
오,
아, 이거 괜찮은 거야, 이거?
그렇지, 어,
오히려 문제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그 수준에 따라서 달라요. 왜냐면 일본어는 한자를 못 읽겠으니까 거의 아예 그게 안 되고, 한국어는 집에 있는 책 난이도가 너무 높아요.
아, 그쵸, 그쵸. 아,
제 그거에. <laughs> 근데 독일어 책은 제가 도서관에서 골라 읽을 수 있잖아요.
음.
그러다 보면 이제 독일어가 제일 그거죠.
오케이.
그리고 제가 또 제1 언어가 독일어니까. 그리고 이제 마지막 목표는 이제 반박을 안 하기였어요. 그러니까 이제 오빠한테, 엄마한테, 아빠한테. 이것도 반 정도에서, 그러니까 가끔은 인정을 되게 빨리 했어요. 제가 잘못한 거에 대해서. 근데 어떨 때는 그냥 끝까지 우기는 거죠. 근데 이것도 반이니까 이제
이것도 또 하나 스토리가 있어요. 어젠가? 어젠가 제가 늦게 가는 날에 아침에 추잡맨 Y가 말도 안 되는 얘기를 자꾸 우기는 거예요. 근데 추잡맨 Y가 이런 식이에요. 그냥 일단 뭔가 기분이 상했다는 건가? 그러니까 그냥 자기가 인정하기 싫으면 그냥 저에 대한 모든 것을 부정해요. 그러니까 아무리 그러니까 지구가 동그라다 해도 부정해요. 내가 말하면. 오빠는 틀렸다 이거예요.
음,
근데 또 이제 반성을 했나 본지 학교 가는 길에 사진 3장이 날라오더라고요. 미안해 이렇게 사진 3장이 이렇게 날라왔어요. 자기 얼굴 사진. 아, 근데 사실 이거에 대해서는 저는 굉장히 발전했다고 저는 생각해요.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다른 친구들이나 다른 사람들 또 추잡맨 Y 친구들 얘기 들어보면 인정을 되게 빨리 하는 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진짜 미안할 때는 그냥 1초 만에 그냥 그러네? 미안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면 제가 좀 화낼 수도 없어가지고 오히려 그게 더 서로 좋은 건 같아요.
음.
이거는 되게 잘한 것 같아요. 저 생각에.
그러니까
미담을.
집에서 반박을 하고 인정을 안 하고 학교 가는 길에 카톡이 날라왔다는 얘기예요?
그쵸?
그러니까 집에서 딱 이렇게 아니야! 하고 나왔는데 생각해보니까 제가 잘못한 것 같은 거죠. 근데 이제 또 이제 직접 보고 말할 그거는
그쵸. 그 정도까지 큰 사건은 아니에요, 사실. 이 정도는 서로 넘어갈 만하니까.
그거 해가지고 우리가 미안해 해서 보냈죠.
네.
좋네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네.
네, 그러게요.
자, 그럼 제 목표를 되돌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돌아.
일단 가장 큰 목표, 아니 가장 큰 게 아니죠. 그냥 기본적인 목표가 또 MSR 좋은 성적 걷겠다고 했는데, 아니 뭐 이거는 제 나름대로는 굉장히 잘 봤다고 생각합니다.
아, 잘 봤죠? 이건 되게 크게 칭찬할 일인 것 같아요.
아, 예, 감사합니다. 평점이 1.7?
9. 예.
9였나요? 7이었나요?
1.
아, 뭐 아무튼 1점 내면 뭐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고, 아, 뭐 사실 근데 이 정도는 뭐 당연한 거고, MS 하니까.
어.
이거는 중학교 이거 졸업 그거니까 이 정도는 당연한 거고.
아.
또 그리고 두 번째가 식스팩 만들기였는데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어요.
한번 공개하실까요? 노력을 하셨다고요?
네.
제가 집에서 오빠 운동하는 걸 한 번도 못 본 것 같은데.
아니, 저 숨어서 하는 타입이에요. <laughs> 저 막 화장실에서 하고 주위 잘 때 막 그 운동하고 그런데
그러시구나. 아.
샤이하시네요.
일단 뭐 저는 뭐 부끄럽지 않습니다. <laughs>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아! <laughs> 어때요?
오! 괜찮은데요? 오!
어때요?
살짝 있어요, 살짝.
오,
이 정도면 뭐 나쁘지 않지 않나.
오, 괜찮은데요? 괜찮아요. 예, 네네네. 저도 뭐 공개를
아니,
아, 그거는
한.
근데 사실 제가 이런 기사를 읽었어요.
살이 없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사람의 그러니까 배는 기본적으로 다 식스팩이 있는데 지방이 너무 두꺼워가지고 식스팩이 안 보이는 것 뿐이래요. 그래서 근육을 붙이는 것보다 체지방률을 낮추면 식스팩이 저절로 나온대요. 근육이 없어도. 근데 제가 지금 체지방률이 아마 7% 8% <laughs>
어, 스포츠 선수 수준인데요?
그래가지고 네, 오히려 좋아요.
멋있으시네요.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성공하셨네요.
아유.
어,
또 마지막 롤. 제가 리그 오브 레전드 플래티넘 했는데 작년에 메인 어카운트 마무리 티어는 실버 3.
플래티넘.
<laughs> 아니 잠깐만, 이것도 변명해도 되나요? 변명해도 되나요?
제일 낮은 것 밑에서 두 번째.
아이언.
내가
네, 아이언, 브론즈, 실버요. 세 번째. 네?
근데 바람직한 거 아니에요?
아, 그쵸. 아, 근데 이거 좀 반박을 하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
게임을 안 했다는 얘기잖아요.
제가 컴퓨터가 맥이에요. 근데 맥이 사실 그 게임 컴퓨터는 아니잖아요.
게임 컴퓨터는 아니죠.
그래서 버그가 너무 많아요. 근데 게임에 들어갔는데 게임에 저만 못 들어가고 나머지 사람이 다 들어가면 저만 점수를 엄청 깎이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가지고 게임을 정상적으로 못했어요, 이번 년에. 그래서 다른 계정으로 했을 때는 골드 4까지는 찍었어요. 근데 플래티넘은 좀 안 되겠더라고요.
음.
근데 별로 게임 안 했어요, 이번 년 진짜.
아, 진짜 했어요. 진짜 많이 했어요.
네? 별로 안 했어요, 이번 년.
아, 근데 그만큼 이제 성적이 나쁘지 않으니까 저 괜찮다고 봐요.
아니야, 근데 작년에 비해서 많이 안 했다, 이 말이죠.
게임하는 건. 아, 작년에는 진짜 그죠.
네.
근데 올해도 뭐
한때는 게임 한 달 정도 안 했을 시기도 있었어요.
공부하느라고요?
아니, 식스팩 만드느라. <laughs>
돈 버느라요. 돈 버느라고. <laughs>
네네.
어,
뭐,
게임 성적이 잘 안 나왔다는 거에 대해서 생각보다 진지하게 답변을 하시네요.
예.
음.
성실하시네요.
진심이었거든요.
진심이었어요, 저는 진짜.
그래서 작년 그 계획에 대한 그 성과도는 만족을 하십니까?
저요?
네.
아, <laughs>
저는 뭐, 근데 제가 솔직하게 말하면 추잡맨 Y보다 약간 목표를 살짝 좀 더 낮게 낮은 그게 있어요. 추잡맨 Y는 뭐 독일어 1 이런 거는 솔직히 굉장히 진짜 엄청난 노력이 필요하잖아요.
진짜 어렵죠.
그거에 비해서 제가 했던 것들이 사실 막 그만큼 막 어려운 그게 아니어서 뭐 저는 뭐 나름 잘했다고 생각해요.
응,
근데 게임 플래티넘 안 된 게 오히려 더 뭐라 그러죠?
좋으시.
이미지적으로는 좋은 것 같아요.
응, 응.
그쵸?
그리고 계속 그 목표를 이어갈 수 있잖아요.
그쵸? 아직 안 끝났으니까.
응.
네, 여기까지 작년의 목표들을 돌아봤는데 추잡맨 이번 연도의 목표가 궁금하신 여러분, 다음 주 영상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